자, 오늘의 할 일은 <laughs> 티바트 배달원 퀘스트가 나왔죠. 이 티바트 배달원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딜리버리 헌터와 망서 배달, 만민식품 세 가지를 하면 원석을 줘요. 자, 그러면 만민식품부터 <laughs> 먼저 하도록 할게요. 후후, 요리 배달 하러 왔어요. 이거 요리 배달 하나씩이라서 좀 불편하다고는 하는데, 진주 비치 백옥탕을 주문하고 돈도 지불했어. 배달을 해줄게. 여기 정말 없거나 바람의 날개를 사용하면 안 돼. 그럼 탕이 쏟아져도 모르니까. 어? 여기도 코로나가 유행인가 보네요. 지금 배달이 아주 난리가 났거든요. 저희 가게도 배달 아니었으면 문 닫을 뻔했는데 이것도 배달이야. 근데 직접 하래. 배달의 민족이 없나 봐요, 여기는. 이상하게 묻으면 안 돼. 촐랑거리지 말라고 당부를 줬죠. 배달의 원신. 배달을 해야 됩니다. 묘사부가 90초 이내에 배달을 해야 되고, 배달 중에 비행을 하면 안 되고, 피격 또는 원소. 그게 어딘데? 여기까지? 워프는 타도 돼? 비행은 하면 안 된대. 워프는 타도 돼요? 뭐가 묻으면 안 된다는데? 그러면은 이 나는 건 하지 말고 다 떨어져 죽으라는 거지, 여기. <laughs> 낙하해 죽어. 넌 죽어도 되는데 그 요리만은 절대 망가뜨리지 말게. <laughs> 날개를 펼치지 말라는 거죠. 미끄러져. 아! 아! 아우, 구르기 권법으로 가자. 구르기 권법. 내가 낙법을 배웠거든요. 죽으면 다시 해야 돼요. 자, 낙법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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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이고, 아이고, 낙법, 낙법. 배달의 민족 별 5포인트를 받아야 된다고 다시 주문 접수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그런, 아니 오토바이 배달을 해도 오토바이는 타게 해줘야지 날개를 못 펴게 하면 어떡해. 기어 올라가는 건 되고 내려가는 건 안 된답니다. 높은 데 올라가지 마. 내려와. 안전하게 평지만 걷도록 할게요. 워프는 해도 돼. 워프. 에이, 저리 가, 다람쥐. 다람쥐랑 노는 것도 안 돼. 아, 그래. 아, 사람이 이렇게 빡빡해서 됩니까? 이 형편인 시국에 정말 너무 빡빡하십니다요, 다들. <laughs> 진짜 아무것도 하지 말래. 아, 나한테 되게 힘든 거다, 이거. 아, 나 같은 이런 잼민이, 반민이한테 <laughs> 너무 힘든 퀘스트예요. 아, 눈치도. 아니, 다른 일 아니에요. 나 일 줘요. 아, 잘못했어. <laughs> 일 줘요. 죄송해요. 내 원석. 언니들, 나 지금 바빠요. 이렇게 생계형 클랜은 돈 벌어야 돼요. 여기 나중에 놀아줄게요. 저기 여기 일진 되게 많아. 저기도 있어요. 원한다. 30초 남았는데 너 뭔데? 그게 아닌가?
저기다. 누가 시킨 거야 도대체? 도대체 이 먼 데까지 누가 배달을 시킨 거야? 어딨지? 쟨가? 지도에 왜 안 나와? 아, 떨어졌다. 어? 완료가 어디임? 5초인데? 얘예요? 과묵한 정보 얘가 얘야? 너야? 너야? <laughs> 너냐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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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라이언트가 누구야? 얘예요? 씨. 내가 여기 너 나오지 못하게 나 불 지르고 갈 거야. 불 질러! <laughs> 불 질러. 여기 산불 나게 할 거야. 책도 다 태워버려. 다시 올게요. 웃어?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. 다른 데 없어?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까? 여기? 이렇게? 와! 얘들아, <laughs> 재민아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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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안 돼, 안 돼. 큰일 났어. 여기는 위험한데, 여기? 산길이? 돼지도 있는데? 돼지한테 받치면 큰일 나요, 나 또. 앞만 보고 뛰어. 실패가 시작하자마자 3번 실패했기 때문에. 아우, 나 굴른다, 굴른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저씨! 아, 여기가 제일 가까웠네. 아. 배달 왔어요. 자. 내가 한 입 먹고 준다, 진짜. 주문하신 음식입니다. 오! 완민식품 끝났고, 망서 배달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망서 객잔이겠지? 망서 객잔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먹고 던졌나? 그릇을? 잔반 던진 거 아니야? 기분 나빠, 지금. 여기에 안에 우서였나? 기룬가? 가무, 우서? 우서였나? 아, <laughs> 언소. 아, 언소를 만나서 말을 걸면. 아, 나 기분이 많이 언짢았나 봐. 미안해요. 죄송해요. 웃어? <laughs> 언소를 만나면 주방장에 특별 주문이 있다고 합니다. 영주라는 손님이 있는데 여기 묵고 있거든. 일찌감치 행인두부를 주문했어. 계산도 했고 잠시 후 적화주 북쪽으로 보내달라고 하더라. 근데 객잔이 무척 바빠서 짬을 낼 방법이 없네. 네가 다녀와주면 좋겠는데. 물론 보수는 두둑히 챙겨줄게. 알겠습니다. 좀 서둘러줘. 마물을 우회해서 가야 해. 이상한 원소가 묻거나 부딪히면 음식은 엉망이 된다고. 음식이 망가지면 손님이 안 받을 거야. 손님이 기다리겠어. 마물이 어딨는데? 이거는 먹고 가야 되는데.
잠깐만. 물 밟아도 실패해요? 아까 그거 제대로 읽을걸. 아, 이렇게 그래서 빌지를 잘 봐야 돼. 너 지금 가게에서도 옛날에 빌지 잘못 봐갖고 요청사항을 못 들어줬단 말이야. 이거 요청사항 안 하면 별점 5개 못 받아요. 아, 정말 요청사항 좀 안 했으면 좋겠네. 그냥 메뉴 있는 거 먹으면 안 되나? 도대체 얼마를 넣은 거야? 아, 이게 배달 요청하면 요청마다, 요청 한 글자마다 10,000원씩 더 받았으면 좋겠어. 아주 불편하네요. 웃어? 파밍하는 여자. 스키 모드니까. 아, 원소. 야, 근데 배야. 배 좀 여기다 대봐봐. 어떻게 하라고. 상자다. 호이. 웃어? 나는 배달하고 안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나는 배달이랑 안 맞아. 아, 배달하기 싫어. 에이, 정말. 배달은 못하겠어요. 못해먹겠네, 진짜. 아, 코로나가 빨리 저기를 해야 일을 하는데. 아, 주방장님. 아, 왜 또 주방에 있는 거지? 뭐라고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어떻게 뛰라고. <laughs> 이 새끼. 아, 진짜 발끝에도 안 해. 신발 신었다고요. 얘 장화라고, 장화. <laughs> 아유, 너무 어렵잖아. 무슨 이딴 퀘스트를. 아, 나 요리캐라 재밌다고 금방 전에 시작할 때 말할 수 있었는데. 하는 거 치고 좀 너무 힘들다. 퀘스트가 완전 어렵네. 하나에 60개 줘도 충분한데, 그죠? 어. 아니, 저 하나에 60개, 120개, 아니 180개 줘야 돼. 빨리 뛰거나 바람의 날개를 사용해도 안 되고 전투에 휘말려서도 안 돼요. 워프하지 말라고? 이게 이렇게 워프래. 슉슉 하지 말라는 거지. 감자전이 막 튀김이라, 와, 튀김이라 흔들면 부셔진대요. 오! 이건 충분하다. 아, 요번 건 쉬었다. 요번 건 쉬었다. 안녕. 기다리요. 주문하신 음식입니다. 배고파 죽을 뻔했다고 이런 데서 배달 좀 시키지 말아줄래요? 아, 배달에 주문 완료를 했습니다. 완료.
아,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해. 사람들 불러서 하는 거. 내가 못했다는 거를 엘린게 짱 싫어요, 진짜요.
시간 차이가 너무 어떻게 해야 이 통나무를 동시에 파괴할 수 있을까?
배치가 원래는 내가 생각했었을 때 이 뾰족뾰족 고양이귀처럼이 아니라 요렇게였거든요. 동그랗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.
좀 더 신중.
그래서 행추 궁으로 요렇게 이렇게 돌렸더니 깨졌는데 오늘 건 이래요. 네, 멀티해야 이게 편하다고는 하는데 제가 지금 자존심이 좀 금이 가서 지금 요리케 자존심에 금이 갔거든요. 아, 근데 39로 안 될 것 같아, 얘.
이번엔 또 뭘 마주치게 될까? 텅텅 튕겨라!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.
됐다!
대단해.
못 봤어, 근데. 내가 어떻게 깼는지 못 봤어. 이걸 클레로 된다고 했어. 이게 통통, 통통, 이게 빨리 하면.
지인의 공법은 좀 더 신중해.
나 아까 계속 크리가 안 떠갖고 못했거든요. 어떻게 했는지 못 봤는데 이렇게 완료를 하면 됩니다, 여러분. 쉽죠?